청년들에게 일하는 기쁨과 보람을,
카페라떼 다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정서빈이고요. 어, 카페 프렌즈에서 일하고 있, 커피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발달장애, 뭐 지적장애도 있고, 뭐 자폐장애도 있고, 어, 뇌병변장애도 있어요.
미래를 계획하고 꿈꿀 수 있는 기회를,
축구만 진짜 바라보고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아, 할 말이 없어요. 뭘 해야 될지. 저는 오히려 그거에 감사했어요. 이거라도 할 수 있구나라는. 왜냐면은 발목이 아예 못 걷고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
다른 청년들을 돕고 서로 협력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미술 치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청년들에게 네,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그 같은 청년대고 연령대가 같고 어, 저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 네, 소통하고 공감해주는 자세, 네, 그거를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꿈이 우리 사회의 희망입니다. 취업, 진로, 결혼. 커다란 인생의 과제 앞에서 힘겨워하는 이 시대의 청년들. 우리 사회 청년 문제 해결을 위해 이천십구 년 아주 특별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청년을 채용해 다른 청년의 꿈을 돕는 가장 미래지향적인 청년 정책, 바로 청년 사회 서비스 사업입니다. 해당 분야에서 오랜 기간 노하우를 쌓아온 여섯 개 전문기관들의 협력으로 가능했습니다. 청년들의 다양한 고민과 바람에 귀 기울여온 노력의 결과입니다.
경기도 지역 자체가 범위가 넓다 보니까 협력기관을 둬서 여러 곳에서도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해보자, 첫 번째고요. 사실 청년들에게 장애가 있든 없든 가장 큰 욕구, 문제, 과제라고 본 거는 직업을 가지는 그 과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청년사회 서비스는 뭔가를 이렇게 어, 결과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단계거든요. 학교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처럼 이런 시범 사업을 통해서도 우리 청년들이 좀 그런 과정에서 실습도 경험하고 힘든 과정을 좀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내가 진짜 한번 참여해서 그러한 것들을 자기 성찰을 하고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이지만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이 친구들도 어, 다시 어, 이 서비스에서 지원을 받고 어, 내가 어느 정도 안정된 직업을 갖게 되면 그 지역에서 어, 또 다시 환원하는 이런, 그래서 그들도 받았으니까 이제 그들도 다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갔으면 좋겠어요.
여러 지역기관에서 직업교육을 받은 청년들이 바리스타 자격증에 도전하는 날입니다.
제가 커피를 배우게 된 이유는
손님들한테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카페 바리스타를 카페 창업에 관심이 있어서 시작하게 됐고,
발달장애인 친구들과 함께 커피를 배우고 싶어서.
이 땅의 모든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청년들이 손잡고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서로 공감하고 함께 노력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장을 마련해주는 청년사회 서비스 사업. 청년이 청년을 서로 돕고 밀고 끌며 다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우리 사회의 빛나는 희망입니다.